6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국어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학년 1학기 마지막 단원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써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온라인으로 학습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단원에서는 마음을 나누는 글을 쓰는 방법을 좀 배워보면서 그동안 서로 나누지 못했던 마음들을 글로 써보는 활동을 해볼 텐데요. 300쪽 그림을 보니 어떤 여자친구가 누리집에서 나온 어떤 새 소식을 보고 기쁜 소식을 친구들에게 알려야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쪽을 보니까 우리 친구들도 흔히 하는 일이지요. 문자로 뭐 고마웠던 일이라던가 미안했던 일을 서로 주고받는, 네, 이런 것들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오늘은요, 이런 글을, 마음을 나눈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이 무엇인지 그 상황을 좀 알아보고요. 그런 글을 쓸 때 어떤 내용을 미리 계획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선생님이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이라는 말을 보면서 좀 6학년 1학기 동안에 국어 교과서에 나왔던 글들은 어떤 상황과 목적에서 쓰여졌는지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에 따라서 글의 종류가 달라질 텐데 우리가 배우면서 글의 종류가 무엇이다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목적과 상황 정도는 구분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한번 보면서 네, 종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실과 정보를 알려주는 목적, 그런 상황이 있고 그걸 목표로 해서 쓴 글이 있다면, 자, 이런 글은 뭐라고 하냐면요, 설명하는 글, 설명문이라고 해요. 선생님이 이런 말을 하진 않았지만 우리 국어책 6단원의 내용 추론하기에서 서울의 궁궐이라는 글을 보면서 새로운 정보를 우리가 알았었죠. 궁궐에, 서울의 궁궐이 몇 가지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요. 자, 이렇게 사실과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쓴 글, 네, 이런 것들을 설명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글들도 있었어요. 어떤 문제 상황을 제시하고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그 상황을 제시하고 그 문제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 그리고 내 주장이 맞다고 상대방을 설득하기 위해 쓰인 것. 이런 상황. 네. 자, 무엇이지요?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주장하는 글, 논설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4단원에서 동물원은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자기 주장을 세워왔던 것 같아요. 자, 이것을 주장하는 글이라고 했지요.
자, 세 번째 어떤 상황과 목적이 있을까요? 네, 사실이나 허구, 가짜의 이야기를 작가의 상상력으로 꾸며서 읽는 사람에게 어떤 재미나 그 다음에 문학적 감수성들을 전달하는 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글이 있어요. 네, 이야기글, 소설, 동화. 네, 우리 많이 즐겨 읽는 어린이였을 때부터, 아주 어린이였을 때부터 잘 읽었던 그런 책이지요. <clears throat> 우리 교과서에서는 우주호텔, 황금사과, 소나기 뭐 이런 것 작품들을 만나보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을 쓰는 목적은 이걸 읽는 사람들한테 재미를 주고 어떤 <clears throat> 문학적인 감수성이나 이런 것들을 풍부하게 하기 위한 그런 목적을 네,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런 글도 만나보았지요. 생각이나 마음, 어떤 사물 등을 운율, 반복적인 표현에 의한 리듬감을 지닌 언어로 표현한 글. 자, 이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했지요? 네, 이것을 시라고 했습니다. 우리 동시, 어린이들이 읽는 것은 동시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쓰는 상황은, 목적은 네, 이것도 역시 한 문학작품의 한 부분으로서 사람들에게 문학적인 감수성을 주기 위한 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 교과서에서는 풀잎과 바람, 네, 이 시 기억나지요? 이런 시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다음은 이런 것도 보았습니다. 연극이나 영화, 방송극을 만들기 위해 배우의 대사, 동작, 네, 장면, 순서, 무대 장치 등을 자세히 적어놓은 글, 네, 극본이었습니다. 극본, 숲이 준 마법 초콜릿이라는 네, 글을 만나보았지요. 마지막으로 이번 단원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전하는 글. 네, 우리는 이런 글을 흔히 뭐라고 하냐면 편지글이라고 하죠. 요즘에는 손으로 쓰는 손편지보다는 네, 핸드폰이나 네, 다른 SNS를 통해서 문자로 전달하는 네, 그런 방식 우리는 많이 쓰고 있지요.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편지글이 나옵니다. 자, 오늘 공부를 하기 전에 이러한 마음을 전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 생활 속에서 먼저 접해보도록 할 텐데요. 하루학습 안내에 나와 있는 다음 주소 세 가지 주소를 클릭해서 각각의 주소를 다 클릭해서 다 모두 동영상을 살펴보고 오면 좋겠습니다. 네, 꼭 보고 오세요.
네, 잘 보고 왔나요? 우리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었는지, 마음을 전하는 상황이었는데 어떤 상황에 어떤 마음을 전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네, 자두가 고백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는 대입 수능을 앞두고 있는 고3 언니 오빠, 형 누나들, 네, 그런 사람들의 상황이었고요. 마지막 영상에서는 세월호 사건을 추모하는 행사가 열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이 상황에서 각각 상황에서 어떤 마음을 전하고 있었을까요? 네, 첫 번째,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마음이 편지에 담겨 있었고요. 두 번째는 대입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식들을 응원하는 부모님의 마음이 전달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올해 세월호 사건이 일어난 지 6주년이 지났는데요. 이거는 4주년 되는 해에 추모 행사 때 어떤 동생을 잃은 언니가 동생을 그리워하는 추모 편지를 읽고 있었습니다. 네, 우리 교과서에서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302쪽입니다. 자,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써본 경험을 이야기 나눠보는 활동입니다. 먼저 기쁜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썼던 상황, 슬픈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썼던 상황, 고마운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썼던 상황, 미안한 마음을 나누는 글을 썼던 상황. 네, 이거는 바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에 대한 다양한 종류들, 우리가 그리고 겪어봤을 마음들을 여기에 이 친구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친구들이 어떤 자기 경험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경험을 해보았을까요? 혹시 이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게 있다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03쪽을 보면 서연이가 글을 쓴 상황들이 나와 있어요. 네, 서연이가 글을 쓰는 상황들을 살펴보면서 마음을 글로 표현하는 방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연이는 반대항 피구 시합에서 이겨 기쁜 마음을 반 친구들에게 글로 써볼까? 아니면 친구에게 사과하는 마음을 글로 써볼까? 부모님께 고마운 마음을 편지로 써볼까? 친구들이 학용품을 소중히 쓰지 않아 안타까움을 글로 써볼까? 고민 중이에요. 이 중에서 서연이는 학용품을 아끼지 않아 안타까운 이 부분을 글로 쓰려고 하나 봅니다. 만화를 보면 이렇게 뉴스도 보고 학급에서 교실에서 연필과 지우개가 떨어져 있는데 친구들이 가져가지 않아서 속상해하는 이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황을 보고 서연이가 글로 쓰려고 합니다. 어떤 마음을 담을 수 있을까요? 네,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이 글을 쓴다면 네, 친구들, 선생님, 부모님이 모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에 글을 실으면 좋을까요? 네, 학교 게시판에 써서 붙여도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학급 누리집이나 그 다음 친구들에게 직접 문자 메시지를 주어도 좋겠습니다. 서연이가 글을 쓰는 목적은 네, 학용품을 아껴 쓰자 라고 아이들한테, 친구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마음을 전달하고 그 마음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마음을 나누는 글을 쓰는 상황을 좀 더 다양하게 좀 살펴볼 텐데요. 선생님께서 국어 공부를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 선생님께 편지 쓰는 방법으로 네, 감사한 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두 번째를 보면요. 이웃을 도우려고 나눔 장터를 합니다. 네, 우리 올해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우리도 되살림 장터를 열었을 텐데 많이 아쉽습니다. 예, 나누려고 하는 마음은 네, 도움을 주려는 마음. 우리는 서로 우리 학교 같았으면 서로 나누고 또 경제활동을 통해서 보람도 느끼는 네, 그런 마음을 나눴을 것 같아요. 학교 친구들에게 글을 전하는 방법은 학교 게시판을 통해서 전하면 좋을 것 같고요. 친구들과 이웃에게 도움을 주려는 마음을 나누려고 나눔 장터를 알리는 글을 쓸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상황을 보면 친구가 수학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자, 나누려는 마음은 당연히 고마운 마음이겠죠. 네, 글을 전하는 방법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로 전달하려고 해요. 자, 고맙다고 네, 하는 것이 목적이겠죠. 자, 다음은 마음을 전하는 글 쓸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편지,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 글이 나옵니다. 이 두 개의 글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네, 어떻게 쓸 건지 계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생님께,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최연아입니다. 올해 선생님을 만난 건 저희 큰 행운입니다. 저는 이상하게 국어 공부가 싫었습니다. 책은 만화책 말고는 모두 재미가 없고 글쓰기도 팔만 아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과 함께 국어를 공부하고 나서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읽기와 쓰기를 할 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은 없는지 더 알고 싶은 것은 없는지 물어봐 주시고 진지하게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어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것을 여쭈어보았고 새로운 내용을 알면서 국어 공부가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국어 공부를 좋아하게 되니 다른 과목 공부도 재미있었습니다. 모두 선생님 덕분입니다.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늘 말씀하신 것처럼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선생님께 편지를 썼네요. 자, 내용도 네, 알아보고요. 편지가 어떤 짜임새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누구에게 썼을까요? 네, 선생님이지요. 자, 선생님과 함께 같이 메모를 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글 쓴 목적은 선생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할 목적입니다. 3번 문제, 연아가 선생님과 나누려는 마음은 당연히 감사한 마음이겠지요. 나누려는 마음을 편지로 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여러분? 나누려는 마음을 말로 하기보다 글로 쓰면 하고 싶은 말과 마음을 빠뜨리지 않고 자세히 전달할 수 있다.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말로 했을 때는 다 전달을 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뒤에 가서 아, 빠뜨렸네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편지로 쓰게 되면 차분하고 자세하게 마음을 전달할 수 있지요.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정민아 아까 과학 시간에 물을 엎질러서 사과하는 문자 메시지네요. 지수는 누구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나요? 네, 친구 정민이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지수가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목적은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죠. 지수가 정민이와 나누려는 마음은 미안한 마음이고요. 이렇게 나누려는 마음을 문자 메시지로 쓰면 좋은 점은 아까 편지로 썼을 때의 좋은 점과 함께 편지보다도 또 좋은 점이 있어요. 하고 싶은 말과 마음을 빠뜨리지 않고 자세히 전달할 수 있다는 장점과 동시에 그냥 편지, 손편지보다는 바로 전달할 수 있고 또 바로바로 읽는 사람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자, 다음. 네, 2번이 먼저 딱 나왔는데요. 자, 관계가 있는 것끼리 선을 이어봅시다. 네. 자, 글가 글라를 정리합니다. 글가는 선생님께 썼고요. 글라는 친구에게 썼습니다. 선생님께 써서 이렇게 공손한 말로 썼고요. 친구에게 썼는데 그래도 예의를 차렸어요. 하지만 좀 친근한 말로 쓸 수 있지요. 마음을 나누는 글은 누가 어떤 사람에게 썼는지에 따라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고 어떤 내용과 마음을 나누느냐에 따라서도 표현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다음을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신우가 글을 쓰는 상황과 목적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미역국을 흘려서 미안해하는 마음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골라서 먼저 여러분들이 먼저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채워봤지요? 네, 미안한 마음과 또 고마운 마음, 이해해 주어서 고맙다 이런 마음이고요. 누구에게? 네, 지효에게 씁니다. 문자 메시지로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나는 편지가 더 좋을 것 같아. 그러면 편지로 써서 그 다음날 주어도 좋겠지요.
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고요. 자, 이런 편지글의 짜임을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 짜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하는데 보기에서 여러분이 어떤 말들이 적절한지 한번 여러분들이 먼저 채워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해볼게요. 마음을 나누려는 사람을 밝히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죠. 지호야 안녕. 자, 이 부분입니다. 너는 네 가방이 더러워져서 많이 속상했을 텐데 나에게 괜찮아 하면서 걱정해줬어. 자, 이 부분은 첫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주는 부분을 글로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는 미역국을 엎지르고 너에게 미안하다는 말도 못하고 멍하니 서 있었어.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생각이 나지 않았어. 그런데 네가 오히려 나를 걱정해주고 같이 치워주어서 감동했단다. 혹시 지호가 남자친구에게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닐까요? 네, 농담입니다. 일어난 사건에 대한 자신의 무엇을 표현했을까요? 이 보기 중에서 생각이나 행동을 표현했습니다. 있었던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호야, 아까는 당황스러워서 너에게 고맙다는 말을 제대로 못했어. 정말 고마워. 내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을게. 앞으로도 잘 지내보자. 안녕. 친구 신우가. 네, 마지막 부분에는 제일 중요한 마음이죠. 나누려고 하는 마음, 고맙고 미안한 마음. 네, 고맙고 그 다음에 미안하다. 아까는 너한테 너무 미안했다. 여기도 있죠. 미안하다는 말. 이렇게 중간중간에 마음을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나누려는 마음 가장 중요한 거지요. 네, 이게 빠지면 편지에서는 쓰는 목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끝인사를 써주면 편지의 형식을 갖춘 글이 되겠습니다. 자, 마음을 나누는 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여기 친구들의 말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첫인사, 일어난 사건, 생각이나 있었던 생각이나 행동, 그 다음에 나누려는 마음, 끝인사. 자, 이런 짜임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글 쓸 계획을 세울 때, 어떤 글, 마음을 전달하는 글을 쓸 계획을 세울 때, 자, 어떤 순서로 상황과 목적을 파악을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쓸 내용을 정하고, 그 다음에 표현을 하고, 네, 이러한 흐름으로 쓸 텐데요. 자, 신우의 글에서는 친구 가방을 더럽힌 상황을 파악해야죠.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자, 이런 마음, 도와준 친구에게 고마운 마음을 나눔. 제 목적, 네, 어떤 목적으로, 어떤 마음을 전달할 건지 목적을 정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쓸 내용을 정하는 단계에서는 이 글을 보면 네, 일어난 사건을, 그 다음에 그때 했던 행동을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그 부분을 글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안한 마음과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는 부분에서는 네, 어떤 마음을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지, 나는 미안해, 상황은 미안한데 뭐 안타까운 마음을 전달한다던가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표현하는 단계에서는 네, 친근한 표현, 쉬운 표현, 그 다음에 무엇보다 예의를 갖춰야 될 것 같아요. 네, 읽을 사람을 생각해서 읽을 사람이 그 글을 읽고 좋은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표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왕이면 맞춤법, 띄어쓰기를 잘 지키면 좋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가방에 들어가시면 안 되지요. 맞춤법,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해서 뜻이 정확하게 전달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살펴봤던 마음을 전하는 다양한 상황들을 좀 더 접해보고 우리는 어떤 마음을 누구에게 전하면 좋을지 마음을 전하는 글을 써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동영상을 멈추면서 보지 못했던 동영상을 다시 보면서 네, 교과서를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건강한 얼굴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